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최서아쌤입니다. 11월 26일 RC 부스터샷 쌤이랑 준비되어져 있는 문제들 빠르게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ABCD 보시면 품사 문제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Employees 하고 바로 골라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구조 분석 많이 연습을 좀 하고 계시나요? In next Friday's sales seminar 그리고 at Wellesley Hall 하고 should speak이라고 해서 여기가 지금 본동사, 동사로 들어가 있죠. With Mr. Hard to obtain a half price ticket 이라고 해서 더 이상 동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빈칸에 동사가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뒤에서 앞에 있는 employees 수식해주는 분사 형태로 봐주셔야 되고요. 웰레슬리 홀에서 있을 다음 주 금요일에 세일즈 세미나에 관심 있는 직원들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Interested C번 정답. 분사 문제 형태로 자주 나올 수 있어요. 동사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근데 동사가 있나 확인 꼭 하시고 동사가 있고 더 이상의 접속사 없다면 여기 동사 자리 될 수 없으므로 분사 문제구나라고 파악하시고 정답 골라오시면 좋겠습니다. 2번이에요. 품사 문제고요. Government officials have to act라고 들어가 있고 뒤에 to prevent any spread of the virus to other animals or humans 라고 들어가 있는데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act라는 동사의 성격을 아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이 친구는 자동사거든요, 여러분. 일형식 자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문장 여기서 끝났습니다. 뒤에는 부사밖에 들어갈 수 없어요. 자, 정부 공직자는 have to act quickly, 빠르게 행동해야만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뒤에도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으로 들어가 있죠. To prevent any spread of the virus to other animals or humans, 다른 동물이나 인간들에게 바이러스의 확산을 예방하고 막기 위해서 빠르게 뭐뭐하게 부사잖아요. 정답은 B번 들어가도록 합니다. 3번 profitable, profiting, profitability, profitably 형용사와 ing 형태 그리고 명사와 부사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Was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죠. 이 형식 동사는 뒤에 주격 보어가 오고 주격 보어 자리에다가는 명사나 형용사를 쓸 수 있는데 지금 중간에 not 이라고 해서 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부사는 명사 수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형식 동사 다음에 부사를 쓰게 되면 형용사를 재빠르게 찾아주시면 되고요. 정답은 able로 끝나는 A번이죠. Even though Smith Electronics' second quarter was not profitable, 비록 이 회사의 2분기가 수익이 나진 않았지만 the company plans to invest a large sum in research, 연구에 많은 양의 돈을 투자할 계획이다. 정답 A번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 형식 동사를 쓰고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고 형용사가 들어갔을 때 뭐가 정답률이 높으냐? 형용사가 정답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명사가 정답이 아니다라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주어와 이 주격 보어죠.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해주는 말. 주어와 이 주격 보어가 동격의 관계로 성립할 때에는 명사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서아쌤 is a teacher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아쌤이라는 주어는 선생님이다라고 해서 동격의 관계가 성립을 하죠. 그럴 때는 명사를 쓸 수 있어요. 그게 아닌 경우가 또 많기 때문에 형용사의 정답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번 renewed, renew, to be renewed 그리고 renewing 이라고 들어가 있죠. 사실 우리가 10월 2차 시험을 기준으로 봤을 때 10월 2차에서 to have pp라고 to 부정사의 시제 가지고 장난치는 게 정답으로 나왔었잖아요. 이게 조금 새로운 부분이라 to be pp도 가지고 와봤습니다만 요거는 to 부정사의 수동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올라가서 좀 구조적으로도 좀 보도록 합니다. All customers 주어 should have 동사 their subscriptions 목적어예요. Before the end of the month to receive a 20% discount, 20%의 할인을 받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으로 들어가 있고 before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명구기 때문에 또 다른 동사가 들어갈 수는 없겠고요. 여기서 have를 좀 눈여겨 봐주셔야 되겠네요. 모든 고객님들은 그들의 구독, 이 목적격 보어예요. have는 우리가 5형식 사역동사로도 쓸 수 있죠. 오랜만에 나왔는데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정리 좀 해볼게요. 그리고 목적어를 보고 목적격 보어를 딱 봤을 때 구독이라는 거는 능동적으로 자기가 renew, 다시 새롭게 갱신하는 겁니까? 아니면 수동적으로 갱신되어지는 겁니까? 수동이죠. 구독은 자기가 능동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사람에 의해서 구독이라는 행위를 당하는 거죠. 그럴 때 PP 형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A, renewed라고 들어갑니다. 5번. 앞에 a라는 관사 들어가 있고 뒤에 of라고 해서 전치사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선택지 A, B, C, D 전부 다 명사로 볼게요. A번 present는 명사로 들어가면 뭐 선물이란 뜻도 있지만 토익에서는 현재라는 뜻으로 더 많이 나옵니다. 형용사로 들어가면 현재의. scheme은 수치, series 말 그대로 series, progression, 뭐 발전, 진보 뭐 이런 식으로 진척 이런 의미를 가지는 단어인데 a가 들어가 있고 너 여기 뭐 쓸래 쓰고 of 보이고 뒤에 복수명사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하나의 표현으로 잘 익혀두시면 좋겠어요. Every year, 매년 LaPorte University는 개최합니다. A series of seminars, 일련의 세미나들을 개최합니다. Led by experts in medical research. 의학 리서치에 있는 전문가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일련의 세미나들 이렇게 되게 많이 쓰거든요. A series of 기억해서 맞춰보세요. 자, vocabulary 들어가도록 합니다. Competent, relevant, Only employees who provide 뭐뭐뭐 receipts. 이거를 잘 보셔야죠. 형용사가 들어가 있는데 형용사가 수식해주는 명사와 가장 해석이 적합한 거로 골라주셔야 돼요. 영수증이잖아요. 영수증. competent는 뭐 유능한이라는 뜻인데 영수증이 어떤 능력이 있거나 그럴 수는 없죠. relevant, 관련 있는 영수증. 그래서 관련 있는 영수증을 제공한 직원들만 will receive, 받을 거예요. reimbursement, 상환, 변제를 받을 겁니다. For travel expenses, 여행 경비에 대한 여행 경비, 뭐 출장을 갔다 와서 관련된 영수증을 회사에 첨부를 해야 그게 증명이 돼서 여행 경비에 대한 돈을 상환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맨날 나오는 문장이에요. 2번 occupied 그리고 delegated 라고 나와 있네요. We apologize that your reserved parking space was on August 15 and will make sure that it does not happen again in future. 당신의 예약되어져 있고 이미 지정되어져 있는 주차 공간이 뭐 된 거에 대해서 죄송하다. 그리고 미래에는 그런 일이 다시는 생기지 않게끔 확실히 하겠습니다. 내 자리인데 occupied, 차지되어지고 점유되어졌나 보죠. 그러니까 apologize 하는 거죠. 정답 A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delegate는 위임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A번에 abruptly, 급작스럽게, 그리고 B번에 simultaneously, 동시에라는 뜻을 가지는 부사들 들어가 있습니다. IGZO technology will allow the smartphone screen to consume less power. 이 기술은 스마트폰의 화면이 전력을 덜 소비하도록 허용해 줄 겁니다. 전력을 덜 소비하도록 해 줄 겁니다. While 뭐 하는 동시에 being thinner and more responsive. 더 얇고 더 반응이 빠른 동시에가 어울리죠. 훨씬 휴대폰 자체가 얇아지고요. 반응도 더 빠르게 하는 동시에 배터리 소모량 그렇게 소비되는 것도 줄여줄 거다라고 장점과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simultaneously라는 B번 정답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월 26일 RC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